있어, 있어, 있어. 어딨어?
뭐야? 진웅님,
네?
가시죠. 아, 저 앞에 방법 두 명, 뭐야 이거?
어야야야야야야야야.
뭐냐 이거?
한 대. 걔 빼는데? 동영이? 한 대 더.
하나 컷. 걔 헤드, 걔 헤드, 걔 헤드. 남은 거 다 헤드.
오케이. 한 대 더.
하나 컷? 하나 컷?
둘 다 컷, 둘 다 컷, 둘 다 컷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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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우와!
뭐냐고, 이것들.
뭐야! 야, 동영아!
야, 팀, 팀, 팀 맞나?
어. 야, 동영이 총, 총, 총.
야, 야. 진아, 빠져, 빠져, 빠져.
어, 나 빠질게. <laughs> 동영아, 나 빠질게.
뭐냐고, 이것들.
동영아, 뭐냐고.
씨발.
<laughs> 씨발. 동영이, 나 족밥인 거 마냥 일단 석궁 들고 좀 나갈게. 와, 스크랩 이백 개.
뭐지, 갑자기? 야, 개빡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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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빡쳤다.
오, 야.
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개빡쳤다, 개빡쳤다, 개빡쳤다.
나 빨리, 빨리, 빨리. 소리가 안 나냐?
야, 우리 집 귀여워서 가고 있었거든?
응.
어떻게, 총으로 반격해?
방금 켜야지.
<laughs> 발사운드님.
어. 세대, 세대, 세대. 어, 저 푸시한 거 뭐야?
폰트님.
아니, 나 아니지.
좆됐다.
야, 기다려봐. 지금 우리 집에 제일 약한 부분을 철로 끓여야 되거든?
집 앞에 있거든, 동영이.
아니, 아직 나한테 와봐.
음.
됐다, 보안 완료.
동영이 쟤네 개 하나 또 어떡하는데.
저거 잡으면 된다, 진우가.
어. 근데 떡배를 한번 비비고 올까?
어, 나가볼래? 바로 앞에 있지. 톰슨은 가- 바로 앞에 있음.
어, 야, 문 닫아야겠다. 야, 이거
톰슨컷, 톰슨컷, 톰슨컷?
나 집, 집 앞 침낭에서 부활했다.
어. 톰슨이 어디냐면, 피십, 피십의 일 번.
아, 나 죽는, 어, 죽는 거 봤다, 죽는 거 봤다. 아, 나 이상 할쟁이가 씨발, 나 쏜다, 개새끼야. 그럴 때가 아니다. 야, 우리 집 밑에 할쟁이 세 명 입구 대기하고 있다.
반석컷, 반석컷, 반석컷. 다 잡았다, 다 잡았다, 진욱이. 먹어봐.
또 이 리비테, 리비테 할, 리비테 할, 리비테 할. 아, 나 죽음.
미친, 대동?
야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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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, 위에 둘.
하나 컷, 하나 컷? 둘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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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컷.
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. 야, 니 뒤에 할.
할, 할 무시, 할 무시.
나 눈상 앞에. 어우, 쉣. 한 명 석궁 세대.
하나 컷?
오케이.
킬 치고 와봐.
어. 살렸나?
아, 살렸네. 너 어디로 빠졌냐? 와, 둘컷, 와.
빡치겠다, 이 동영아. 어, 내 시체도 안 먹혔는데?
총, 총 얼마나 빨았는지 잘 봐야겠다.
내 시체 안 먹혔노? 네.
지금 저희 총상자 보셨는지?
어, 어딘데요, 총상자가?
아, 아까 텅텅 비었는데 지금 뭐. 음.
총 몇 개를 안 끼우시고 총상자 보라고 하시면.
네?
총 더 있는데요?
예, 이거 좀 세워주세요.
네.
아까 여기 텅텅 비었던 거 기억나세요?
네.
아, 씨. 이걸 살려내네. 와. 반고 집 존나 큰 거 있다고? 루프 루프 루프.
루프에서 쏘는 거임?
집 밖에 바위에서 쏘는데?
어떡하냐고?
반고 저건 안 된다고. 집 올라간다. 한 명. 두 명이네.
쬐는 게 쟤네 집이 아닌데? 쟤네 집 아님.
<laughs> 어떡하냐고?
위에, 위에랑 싸우네.
<laughs>
좀 상황을 볼까?
그러자고.
잡았나?
어.
내 앞에 방폭 반사 있거든? <gasps> 모래기네, 쟤? 방폭보래? 내가 잡아볼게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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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진혁이 이런 거.
야, 방복 나왔다.
어디, 어디, 어디에요? 루프?
S 방향. S 방향. 집 옆에.
어디?
집 왼쪽. 헤드 한 대, 헤드 한 대, 몸 한 대.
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나 기절, 나 기절.
아니, 백사십. 뭔 백이?
오.
오!
<laughs>
석궁 세 개 다 버려. 템칸 차지. 근무 버리고, 리볼버 버려. 야, 내 앞에 발소리 나는데?
내 앞에 이 집 문 전혀 열리는데, 동영이?
그 위에, 위에 올라갔나? 와, 나 어떡해?
왜?
방송 니가.
어.
내 쪽에 뭐 보- 올라오는데? 에케 풀무컷, 에케 풀무컷.
야야야야! 야, 둘 더 있다, 둘 더 있다. 내 시체. 동영이 도망가. 그거 없고. 와.
못 도망간다, 못 도망간다, 진우가.
나 못 간다, 동영아. 핵멀다.
나 다운. 아.
아, 동영 건 너무 아쉽다.
아, 나 위치가 너무 개쓰레기 똥이었다, 그냥. 씨발, 한 명 잡고.
아. 나 하면 엘알, 엘알 하면 흘려 보내고, 어?
제 새끼가.
이 새끼 잡으면 되겠는데, 했는데 뒤에 묵직한 새끼가 올라오는 거야.
야, 아직 있다, 아직 있다, 아직 있다, 아직 있다.
똑같은 자리?
어, 그런 거 같은데?
미치겠네.
톰슨.
하나 컷? 하나 컷? 나다. 킬?
야, 폭발탄, 폭발탄!
어, 들린다. 내 앞에 하나 더 있다. 하나 컷? 둘 컷?
어?
바로 앞에 있다.
뭐.
어, 이렇게 컷, 이렇게 컷! 씨, 보고 있다, 이거.
내가 주변 볼게, 그러면.
아, 씨, 뭐야. 저, 저. 아, 나 따, 와, 시체 위치 봐라, 진욱이.
왜?
여기 떨어졌음.